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날개TV입니다.
네.
자, 오늘은 전국에 발생하는 모든 불륜의 현장에 항상 계신 네이버 카페 외성에서 활동 중이신 불륜 증거 수집 전문가 경찰 출신 탐정님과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안녕하세요, 탐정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늘 그렇듯이 질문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네.
그게 이제 제가 방송을 하다 보니까 그 카페에서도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구체적인 게 뭐냐면 이런 분들이 많아요.
음. 네. 아,
이제 타 탐정이라고 해야죠.
네.
다른데 이렇게 전화를 좀 해보면 좀 불친절하기도 하고, 도대체 업무 프로세스라고 해야 되나?
아, 네.
어떻게 증거 잡고 무슨 일을 어떻게 하루의 일과가 어떻게 되고 이런 걸 좀 설명이 부족하다.
네. 아,
그냥 한마디로 <laughs> 불친절하다.
저, 아,
이런 회원분들을 제가 많이 봤어요. 근데 그건 이제 저는 알죠.
네.
왜냐면 이 카페에서 탐정님만큼 그냥 무료로라도 이렇게 상황 설명해 주시고 코칭 해 주시는 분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아, 네.
그래서 오늘은 대놓고 탐정의 24시처럼 <laughs> 탐정님 하루 일과가, 그러니까 제가 만약 의뢰를 했다 하면 그 의뢰인과 이렇게 소통을 하고 어떻게 증거를 잡는 일을 하시는지 그게 궁금해서 탐정의 24시라는 질문 제목으로 제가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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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자, 말씀해 주시죠.
자, 자. 그러면 저는 사실 좀 많이 바쁜 편이라서 그날 그날 의뢰건이 매일 있는 편이에요.
네. 그렇죠. 항상 바쁘죠.
그래서 네. <laughs> 항상 네.
아니, 그건 알아요. 제가 스케줄 잡기 힘들어서 의뢰하고 싶어도 <laughs> 의뢰인분들이 못하는 건 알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예.
뭐 그래서 제가 이제 현장에 오늘 현장을 나가는 날이라고 하면 당연히 그 전날에 사전조사가 끝난 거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네.
그렇죠. 아, 잠깐만요. 네, 사전조사 개념을 한번 더 말씀해 주시죠. 왜냐면 제가 봤을 때 이런 탐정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건 널리 <laughs> 알려야 되니까 말씀해 주시죠.
네. 눈치가 빠른 유책 배우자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의뢰를 하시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새는 길을 미리 알아봐야 합니다.
예.
네, 그리고 왜냐하면 이 증거를 왜 모으는 거죠? 소송에 이 영상과 사진을 쓰기 위함이에요.
예. 그렇죠, 이제. 예.
그러려면 잘 나오는 곳을 미리 알아둬야 합니다.
예.
유책 배우자가 간다고 그걸 쫓아가서 찍는데 흔들거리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미리 가보고 이 쉽게 말하면 앞문과 뒷문이 있던 일로 나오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미리 가서 이제 뭐 촬영을 할 각을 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왜냐하면 제가 그날 열심히 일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결국에 영상으로 증명이 되는 거니까.
그렇죠. 결과물로.
네, 그래서 저는 사전조사를 어느 사건을 맡든 다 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좀 더 설명을 하자면 계약 일수에 포함이 안 되는 거죠.
네.
3일 의뢰했으면 그 전날 개인적으로 가서 그 사전에 한번 다 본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
당연하죠. 네. 네. 그렇죠. 네.
자, 이게 저희가 봤을 때는 네이버 카페 외성 전문 탐정님의 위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네.
예.
그래서 저는 7시 30분에 보통 기상을 하는 편이에요.
예.
특별한 요청이 있지 않은 이상 7시 30분에 기상을 해서 그 전날 카페에 올라온 글들을 다 읽어봅니다.
예. 예.
그리고 해서 혹시 카페 회원들께서 의뢰를 하시면 이 회원님들의 글을 제가 다 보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이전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참고를 하고 현장에 출동을 해서 보통 이제 의뢰를 하시는 분들이 내 유책 배우자가 9시 또는 10시, 11시 이때 시작 시간을 정해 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렇게를 해서
예, 그렇죠. 이제 남편의 이제 동선을 아니까, 예.
저희 남편은 귀신같이 출근을 합니다.
예.
일을 합니다. 아니면 출근조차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라고 하는 경우에는 자택에서부터 따라를 가야죠.
예, 그렇죠.
그렇게를 해서 일단 먼저 유책 배우자가 직업을 똑바로 일을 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 먼저 가서, 왜냐하면 직장은 이미 정해져 있는 곳이니까, 네, 모를 일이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아침에 따라가고, 저는 그렇게를 해서 11시에서 1시, 2시 이때가 점심시간이거든요.
그렇죠. 못 나오는 거니까 한번 들어가면, 예, 예, 예,
출근을 똑바로 했는지를 보고 제가 다시 촬영을 했는지 아니면 그 전에 사전조사를 할 때는 없던 변수가 있는지 없는지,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왔다 갔다 하지는 않는지 이런 거를 이제 같이 직장의 주변에 가서 파악을 하고 난 다음에 11시부터 2시 사이는 초긴장 상태예요.
예, 예.
제 입장에서는.
아, 예,
왜냐? 유책 배우자가 반차를 쓰거나 아니면 사내 불륜이기 때문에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데이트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아, 예. 그러네요. 사내 불륜인 경우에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사내 불륜인지 아닌지 정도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첫날 또는 둘째 날에 점심시간에는 제가 신경을 곤두서서 보는 편이에요.
예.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그 이후에 3시에서 5시 사이에는 이 유책 배우자가 똑바로 일을 하고 있다면 저에게는 이 조금 숨을 쉴 수 있는 시간이 있거든요.
예. 그렇죠. 이제 뭐 오후에 반차를 내서 퇴근을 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이제 또 근무할 시간이니까 이제 조금 이제 휴식 시간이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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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에게는 화장실을 갔다 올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하고, 네, 3시에서 5시에서 이게 저와 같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의 고충이긴 한데, 자, 3시에서 5시 브레이크 타임입니다.
아, <laughs> 예. 예.
밥을 못 먹어요.
예, 그렇죠. 맞아.
왜냐하면 현장을 비울 수 없는 상황이 생기기도 하고, 아니면 주변에 마땅한 식당이 없기도 하고, 제가 이렇게 급박한 상황에서 설렁탕 후후 불어가면서 먹을 수는 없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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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주변에 주로 빵으로 끼니를 때우는 편인데,
예.
이때는 <laughs> 솔직히 주변에 빵집이 없거나 햄버거나 이런 게 없거나, 드라이브 스루가 없거나를 하면 보통 점심을 건너뛰는 편이에요.
엄청 많이 고생하시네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17시 마의 17시입니다.
5시. 예, 5시. 예.
네, 저희 남편 아니면 제 와이프는 6시까지 근무를 합니다.
예.
네, 우리 어떻게 해요? 퇴근할 때는 다 가방 싸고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네, 10분 전에 나올 수도 있어요.
예.
30분 전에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럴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17시부터는 제가 손이 제 시동 버튼이 가 있어요.
예.
네, 파파박 가야 합니다.
언제든지 이제 추적할 수 있게끔. 예. 예.
네, 그리고 사람들이 나의 배우자만 마칠까요?
그렇죠. 예.
네, 차들이 한꺼번에 몰려와요.
그렇죠. 엄청 많은 차.
네, 왜냐하면 저는 추적을 할 때 어떻게 보면 아까 제가 미리 사전조사를 해서 촬영할 각을 잡고 한다고 했잖아요.
막 거기서 또 찾아야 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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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그게 노하우, 한 가지 노하우이기도 하고 이 두 번째 미행의 노하우이기도 한데, 저는 처음에 퇴근을 한 당시에는 바짝 붙어요.
예. 예. 예.
왜냐? 퇴근하면 누구나 신나죠.
그렇죠. 신나죠.
주변을 돌아볼 여유가 없습니다.
예. 예.
왜냐? 상간자가 있다면 바로 연락을 하고, 아니면 미리 약속을 해서 빨리 가거나, 아니면 오늘 내가 외도를 할 마음이 없고 집에 갈 생각이면 주변을 두리번거릴 이유가 없어요.
예. <laughs> 만나러 갈 생각이 들떠 있으니까. 예. 그렇죠. 집에 가는 거니까.
그런데 보통 저 아닌 다른 탐정들은 대부분 퇴근해서 나오는 그 직전에 바로 놓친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퇴근하면서 나올 때는 바짝 붙는 편이에요.
예.
왜냐? 러시아워 그 도시마다 사정은 저는 그 현지인이 아닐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전조사를 해서 보충하기는 하지만, 왜냐면 제가 러시아워 시간에 사전조사를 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아, 그렇게 바짝 붙는 것도 기술이겠어요, 엄청.
그때는 바짝 붙고 신호 하나마다 막 저는 진짜 꼬리 물기 엄청 많이 합니다.
예. 음.
물어야 따라가죠.
<laughs> 물어야 따라가죠.
물어야 따라가죠.
예. 맞아요.
그렇게를 해서 일단 추적을 하고, 자, 여기서 오늘의 핵심, 이제 보통의 우리 유책 배우자들은 언제 외도를 하느냐?
예. 예. 예.
저녁 식사 시간이죠.
술도 먹고 밥도 먹고 <laughs> 데이트도 하고.
사람은 먹어야 돼요.
아, 먹어야죠.
저는 이때까지 못 먹고 있지만 사람은 먹어야 합니다.
예. 네.
집에 가서 이제 말 그대로 와이프가 차려주는 밥을 먹느냐, 아이들과 함께 먹느냐, 아니면 상간자와 약속한 장소에 가서 먹느냐, 아니면 이제 의뢰인께서 저한테 미리 말씀을 해 주신 이제 회식 장소, 네, 의심되는 회식 장소니까 저한테 말씀을 해 주시고 날짜를 픽하셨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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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의심되는 장소를 미리 말씀해 주시거나, 아니면 그것마저 거짓말인 제3의 장소를 간다거나, 네, 이렇게를 말씀을 드리면 저는 추적을 할 때 미리 내비를 한번 찍어 보거든요.
예. 예. 미리 예. 예.
사전조사 때도 한번 가보는 편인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마 걸리고 이 길목은 꼭 통과해야 된다는 시점을 유책 배우자가 통과를 한다면 여기서 키포인트인데 저는 앞질러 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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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질러 앞질러 간다고요? 예, 예.
네, 저는 유책 배우자 차량을 그냥 앞질러 가요.
예.
앞질러 가서 그 약속 장소임은 맞다.
예.
또는 미리 의뢰인께서 말씀하신 유책 배우자가 약속 장소에 가면 어디냐라고 하면 처음에는 전화를 잘 받는데 술만 들어가면 전화를 안 받는다거나 아니면 약속 장소에 있는 건 인증을 보낸다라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예. 예.
왜냐? 플러팅이잖아요. 유책 배우자도 바람을 피는데 속일 때는 속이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약속한 장소는 간다라는 판단이 들면 저는
먼저 가서 기다린다?
네, 먼저 가서 기다려서 또 똑같아요.
예.
카메라를 촬영할 각을 잡고,
아, 정확한 촬영 각을 잡아놓는 거네요.
네, 촬영 각을 잡고, 아니면 거기가 솔직히 1인 식당이고 하면 먼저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예. 예. 예.
첫째 날, 둘째 날은 잘 안 갑니다.
1인 자리가 있으면, 예. 예.
하지만 첫째 날, 둘째 날에 추적을 했는데 실패를 하는 경우 또는 안 만나는 경우가 있고 하잖아요.
예.
그러면 저는 셋째 날 같은 경우에는 이 의뢰인이 오늘까지는 <laughs> 참는 정도가 그게 달하셨을 것 같다 라고 판단할 때 저 식당에 미리 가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저야 그냥 의뢰비를 받고 밥 안 먹고 다른 식당이면 나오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먼저 가서 기다려. 유책 배우자가 들어갔는데 먼저 있는 사람을 경계하는 경우는 없어요.
그건 상상도 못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런 거 방송에서 말하면 안 되는데.
네.
아, 예.
소위 저보고 작두 탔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먼저 가서 뭘 시키고 있을 때 주문이 안 나왔는데 아니면 이제 의뢰인께서 거기가 아니에요 라고 급하게 저한테 전화 주시는 경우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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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식 나오기 전에 저 계산하고 나갑니다.
예.
네.
아.
그 정도는 해야 잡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그렇게를 하고 이제 상간자가 왜냐하면 의뢰인이 모르니까 상간자가 갑자기 제 뜬금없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여기를 갔다가 슬금슬금 눈치를 봐서 다른 곳에 또 가는 경우도 있고 보통 이제 유책 배우자가 술을 마시거나 하면 차를 두어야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도보로 전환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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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도보 이제 비행하시는 거구나.
네.
예.
그런데 이 주변에서 있었던 사람이거나 아니면 제가 여러 번 뭐 눈이 마주쳤다라고 하면 제 차도 있잖아요.
예. 예.
가서 옷 갈아입고 오면 되죠.
음.
네.
변장 많이 하시는 거는 제가 많이 들었어요.
그렇게를 해서 따라간다면 저녁 결국에는 유책 배우자가 집에 들어가지 않은 거잖아요.
예. 예.
보다 보면 저녁 9시, 10시쯤 되면 제가 의뢰인한테 먼저 문자를 보내요. 제가 먼저 전화를 드리는 경우는 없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문자를 보내서 이제 지금 전화 가능하니까 전화 한번 주세요라고 해서 현재 상황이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절대 외도가 아닌 것 같다 라고 해서 그 영상 바로 드려요.
예. 예.
오늘 외도가 아닌 것 같고 시간이 늦었으니 내일 또 다른 시간을 잡아보자. 아니면 이렇게를 해서 그러면 배우자 놔두고 지금 뭐 퇴근하셔도 된다라고 하거나 저는 의뢰인한테 말씀드리지 않고 퇴근하는 경우가 이때까지 단 한 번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겁니다.
음,
네.
예. 아, 안심이 되겠어요.
그래서 네.
진짜 의뢰인분들이.
그렇게 이제 서로 피드백을 받고 난 다음에 업무를 종료합니다.
네.
네.
아우, 진짜 하루가 엄청나게 기네요. 아침부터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 차 안에서 기다리는 시간, 화장실도 못 가고 밥도 못 먹고 참 고생이 많습니다. 또 이렇게, 예.
저에게는 저녁 10시 이후에는 맛있는 걸 먹으러 갈 수 있는 또 시간이 되기 때문에 <laughs> 네.
<laughs> 예, 이제 회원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애써주셔서 제가 개인적으로 많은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예.
네.
네, 오늘의 방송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증거 수집 전문가 경찰 출신 탐정님은 네이버 카페 외성 요 위에 있죠. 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답변해주신 탐정님은 언제든지 상담을 환영하고요. 게다가 무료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언제든지 카페로 오셔서 질문도 하시고 또 직접 전화번호도 있어요.
네.
전화로도 소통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많이 주실 거죠?
아, 네.
예. 자, 오늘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외도, 이혼 피해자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외성은 오로지 피해자 편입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한 방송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